전국에서 노선 길이가 가장 긴 노선, 바로 수도권 전철 1호선입니다. 서울은 물론 인천, 경기도, 심지어 충청남도까지 1호선이 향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 12월 1호선 추가 연장으로 1호선의 총 역수는 100개 돌파를 앞두고 있습니다. 1974년 8월 15일 지하철 1호선 최초 개통에서부터 지금에 이르기까지 1호선이 길어진 과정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노선 길이가 길고 역사가 오래된 만큼 1호선은 수차례 연장을 통해 지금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1974년 8월 15일 처음 개통했을 때 1호선은 광운대역, 과거의 성북역에서부터 시작해서 인천, 수원역까지 이어졌습니다. 서울 지하철 1호선으로 만든 구간은 현재 서울교통공사에서 운영하는 서울역에서 청량리역까지이고, 나머지 구간은 기존의 경원, 경부, 경인선 철도와 연결하여 개통하였고, 이 구간은 한국철도공사에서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기존 철도 노선과 연결되어 운행했었기에 1호선은 노선 연장이 쉬웠습니다. 또 도시개발과 다른 노선과의 환승 목적 등으로 인해 추가로 정거장이 들어선 경우도 많았습니다. 예를 들어 경인선 쪽의 경우는 1974년 최초 개통 당시에는 지금의 급행 정거장 수준으로 정거장 자체가 많지 않았습니다.
처음 개통했을 때부터 서울에서 인천, 수원까지 이어지는 노선이라 총 길이는 약 82km 정도로 상당히 긴 편이었습니다.
1978년 12월 9일에는 용산역에서 왕십리역을 거쳐가는 경원선 구간의 전철 운행이 시작되었습니다. 이때 이 구간은 1호선의 지선처럼 성북역에서 왕십리역을 경유해서 용산역으로 향하는 방식으로 운행되었습니다. 이러한 운행 개통은 2005년까지 쭉 이어졌습니다. 이후 1985년까지는 중간역들이 계속해서 개통했습니다. 현재의 성균관대역인 율전역, 신이문, 회기, 한남, 석수, 신도림, 백운, 석계역이 개통하였습니다. 국내 대표 환승역인 신도림역은 1호선 최초 개통 때에는 없었다가 이렇게 2호선과의 환승 목적으로 만들어진 역이었습니다. 1985년 8월 22일에는 성북역에서부터 창동역 구간이 개통하였습니다. 이에 따라 창동역에서는 약 4달 전에 개통하였던 4호선으로 환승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같은 해 10월에는 옥수역이 개통하여 3호선과 환승할 수 있게 되었고, 1986년 9월 2일에는 창동역에서 의정부역 구간이 개통하여 1호선은 양끝 종점이 모두 서울 밖에 위치한 모양새가 되었습니다. 이미 이때 1호선의 총 길이는 약 109km로 이미 총 길이 100km를 넘어서 있었습니다. 1987년에는 의정부역에서 한 정거장 더 연장하여 의정부 북부역이 개통하였습니다. 의정부 북부역은 지금의 가능역입니다.
이어서 중동, 온수역이 개통하였고 1988년 10월 25일에는 금정역과 금정역에서 안산역 구간이 개통하였습니다. 이때 안산선 구간 역시 마치 1호선의 지선 성격으로 운행했으며 청량리역에서 안산역으로 가는 운행 개통도 존재했었습니다. 이후 고잔역, 산본역이 차례로 개통하였고 1993년 1월 15일에는 금정역에서부터 인덕원역 구간이 개통하였습니다. 1994년 1월에는 공단역, 지금의 초지역이 개통하였고 1994년 4월 1일에는 사당역에서 인덕원역 구간 개통과 함께 안산선 구간은 4호선으로 편입되었습니다. 이후 2003년까지는 1호선의 추가 연장은 이루어지지 않았고 대신 중간역들이 수시로 개통하였습니다. 이 시기 개통한 역들은 간석, 도원, 구일, 부개, 신길, 소사, 독산, 도화역이었습니다. 이렇게 보면 알 수 있듯이 1974년에 이 정도밖에 없었던 경인선 구간은 2001년이 되니 이렇게 정거장이 많아졌음을 알 수 있습니다. 또 신길역은 사실상 5호선 환승을 위해 만든 역이라 볼 수 있는데 5호선 정거장은 1996년 8월 12일에 개통하였고 1호선 정거장은 1997년 4월 30일에 개통하였습니다. 즉 5호선 개통 이후 약 8개월간 이곳에서는 1호선으로 갈아탈 수 없었습니다. 여태까지 보면 알 수 있듯이 같은 1호선이지만 서울시에서 지은 서울역에서부터 청량리역 구간은 원래 빨간색으로 표시하였고 그 외 구간의 노선색과 같지 않았음을 볼 수 있습니다. 노선명과 노선색이 통일되지 않은 모습이었는데 2000년에 이 부분은 통합되었고 노선색은 지금과 같은 남색이 되었습니다. 2003년 4월 30일에는 수원역까지만 운행하던 구간이 두 정거장 더 연장해서 병점역까지 개통하였습니다. 그러다가 2005년 1월 20일 1호선이 엄청나게 길어졌는데 병점역에서부터 시작해서 충청남도 천안시의 천안역까지 이어진 것입니다. 이에 따라 오산, 평택, 천안시도 전철역이 들어서게 되었습니다. 이때 1호선 병점역에서부터 천안역 사이의 정거장은 이 정도로 지금보다 정거장 수가 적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2005년 12월 16일에는 회기역에서부터 덕소역까지 전철이 개통함에 따라 용산역에서 왕십리역을 지나 성복역으로 가는 운행개통이 사라졌고 용산역에서 왕십리역을 거쳐 회기역까지 구간은 중앙선으로 편입되었습니다. 이후 중앙선은 경의선 직결에 따라 경의 중앙선이 되었습니다. 이전에 회기역에서 성복역 구간에서는 같은 타는 곳으로 인천 방면 열차와 왕십리 경유 용산행 열차가 같이 운행했으나 이때부터 운행계통이 완전히 분리된 것입니다. 2005년 12월 21일에는 동묘앞역이 개통하였습니다. 지난 지하철 6호선의 비밀에서 소개한 바 있듯이 6호선은 원래 동대문역과 환승하려고 했으나 환승거리가 지나치게 길어져 노선 조정이 이루어졌고 6호선은 이곳 동묘앞역에서 1호선과 환승하게 된 것입니다. 6호선 동묘앞역은 2000년 12월 15일에 개통했는데 1호선 정거장은 2005년 12월 21일에 개통함에 따라 약 5년간 6호선과 1호선과의 환승은 석계역에서만 가능했었습니다.
이후 병점역에서 천안역 사이에 세마, 오산대, 진위, 지제역이 신설하여 개통하였습니다. 지제역은 이때까지만 하더라도 이용객이 적은 역이었으나 SRT가 들어선 이후 이용객이 많아졌고 지금은 평택지제역으로 이름을 변경했습니다. 2006년 12월 15일에 1호선이 더 길어졌는데 북쪽으로 의정부역에서부터 시작해 동두천시의 소요산역까지 개통하였습니다. 이에 따라 양주, 동두천시에서도 1호선 전철을 바로 이용해 서울 방향으로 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1호선이 북쪽으로 더 연장하면서 당시 의정부역에서부터 신탄리역 구간을 운행하던 통근열차는 운행 구간이 축소되어 동두천역에서 신탄리역까지로 단축되었습니다. 동시에 시흥역, 지금의 금천구청역에서부터 광명역으로 향하는 이른바 광명 셔틀 전철도 개통하였습니다. KTX 광명역의 접근성을 개선하기 위해 운행을 시작한 열차로 당시에는 열량열차가 용산역에서 광명역 구간을 운행했으나 이용객이 적어서 지금은 영등포역에서 광명역으로 운행 구간이 단축되었고 내량 열차가 다니고 있습니다. KTX와 같은 선로를 통해 광명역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KTX 사이사이에 열차를 넣다 보니 배차 간격이 상당히 길다는 불편함이 있습니다. 광명역의 전철 접근성 문제는 신안산선이 개통하기 전까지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이후에도 1호선 연장과 정거장 신설은 계속 이어졌습니다. 2007년에는 덕계역이 개통하였고 2008년 12월 15일에는 천안역까지만 가던 1호선 전철이 아산시의 신창역까지 개통하였습니다. 사실 1호선은 신창역이 아닌 이전역인 온양온천역까지만 계획되어 있었습니다. 온양온천역이 새마을 무궁화호 타는 곳이 바깥에, 그리고 1호선 타는 곳이 가운데에 있는 것은 바로 이 흔적입니다. 온양온천역까지 갔더라면 1호선은 여기서 반대 방향으로 가기 위해 회차를 해야 하기 때문에 이런 구조를 하게 된 것입니다. 그러나 아산시의 요구로 1호선은 신창역까지 운행하게 된 것입니다. 2010년에는 당정역과 서동탄역이 개통하였습니다. 서동탄역은 이름에서 볼 수 있듯이 동탄 신도시 주민들의 편의를 위해 만든 역인데 서동탄역으로는 오직 서동탄행 열차만 들어오기 때문에 배차 간격이 상당히 긴 편으로 그래서 서동탄역은 이용객이 많지 않습니다. 이후 약 11년간 1호선의 추가 연장 혹은 역 신설은 없었고 2021년에 탕정역이 개통함으로써 지금의 수도권 전철 1호선이 되었습니다. 현재 총 길이는 200.6km, 정거장은 99개입니다. 12월 1호선의 정거장은 100개를 돌파합니다. 바로 소요산역까지만 운행하던 1호선이 연장하여 연천역까지 가기 때문입니다. 신설되는 정거장은 초성리, 전곡, 연천역으로 3개 역이 개통한다면 1호선의 총 길이는 218.9km, 정거장 수는 102개가 됩니다.
이렇게 1호선이 계속해서 길어지고 정거장수 100개를 돌파하게 된 과정을 살펴보았습니다.
처음 37개 정거장으로 시작한 1호선은
이후 꾸준한 연장과 중간역 신설을 통해 정거장이 상당히 많은 노선이 되었음을 볼 수 있고, 한편 과거 1호선이었다가 다른 노선으로 편입된 구간도 있었음을 볼 수 있습니다. 12월 개통 예정인 연천역 구간에 대한 더 자세한 소개는 추후 별도 영상을 통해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